안녕하세요, 세일즈맨 박세일입니다. 오늘 제가 출고해드릴 차량 벤츠 E클래스 익스클루시브 모델입니다. 익스클루시브 모델은 기본 슈퍼스크린은 포함되어 있지 않고 일반 트림으로만 출고되고 있습니다. 저에게 문의 주신 고객님, 익스클루시브 모델에 슈퍼스크린까지 포함해서 저에게 문의 주셨는데요. 이 귀한 재고 정말 찾기 어려웠습니다. 전시장 가셔서도 무려 대기를 2년 안내받으셨고요. 내부 색깔도 베이지를 원하셔서 더더욱 찾기 힘들었지만 저 박세일대리 무려 2주 만에 차량 안내 도와드렸습니다. 오늘 문의 주신 고객님, 본인 차로 운용하시는 게 아니라 아버님 선물로 주신다고 익스클루시브 저에게 문의를 주셨는데요. 무조건 슈퍼스크린은 들어가야 하고 외부는 그라파이트 그레이에 내부는 베이지, 그리고 심지어 옵션이 하나 더 추가되어 있습니다. 바로 571만원 상당의 엔지니어링 패키지 추가되어서 총 차량가 9,908만원입니다. 하지만 저 박세일대리 최대 프로모션 받아서 고객님께 출고 2주 만에 해드렸고요. 차량 찾는데도 일주일도 안 걸려서 즉시 고객님께서도 사진 보시고 출고 원하셔서 저 박세일대리 바로 도와드렸습니다. 그라파이트 그레이 색깔 보시면 어둡다고 표현되실 수 있는데요. 밝은 데서는 약간 짙은 그레이 색깔을 보이지만 어두울 때는 완전 블랙으로 변신합니다. 지금처럼 어두운 조명에서는 특히 밤이나 그럴 때는 완전 블랙으로 보이시는 걸 아실 수 있습니다. 이게 참 장점이 많은 매력적인 컬러인 것 같습니다. 그라파이트 색깔은 일반 블랙보다 저 박세일 대리가 느끼기엔 블랙은 뭔가 지루하고 질리는 맛이 있는 반면에 그라파이트 그레이는 낮에는 조금 그레이 색깔, 그리고 밤에는 블랙으로 변신하다 보니까 두 가지 매력을 동시에 즐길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전면부 그릴을 보시면 AMG와 다르게 익스클루시브 모델은 클래식한 모델을 보여주고 있고요. 전면 일자 그릴을 보여주면서 나 좀 무게감이 있다, 벤츠 탄다는 느낌을 확실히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스포티함을 원하시면 AMG로 가시면 되고요. 약간 클래식한 걸 원하시면 이 익스클루시브 모델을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익스클루시브 모델은 보시다시피 휠은 마차휠로 표현되어 있고요. 구르면서 휠이 크게 돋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차의 완성은 휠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일반 국산차나 수입차 대비해서 이 익스클루시브의 휠은 매우 압도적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람개비 모양을 하고 있는데 일반 바람개비 모양에서 그레이 색깔을 표현하고 있지만 중간중간 안에 블랙 포인트를 줘서 휠 자체가 질리지 않고 매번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측면부를 보시면 플래시 핸들 도어가 탑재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손만 살짝 갖다 대면 핸들이 나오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핸들을 또 가까이 보시면 메르세데스 벤츠라고 표현이 되는데요. 이 핸들을 딱 잡고 타시기 전에 나 벤츠 진짜 탔다는 느낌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공해드린 선택은 무려 후퍼 옵틱의 클래식을 해드렸습니다. 고객님께서 반사, 비반사 두 가지를 제가 추천해드렸는데 이 제품은 후퍼 옵틱의 클래식 비반사 제품이고요. 전면은 33%, 측 후면은 15%, 국민 농도라고 할 수 있는 외부에서도 내부가 잘 안 보이고 내부에서는 외부가 잘 보이는 그런 농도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외부에서 내부를 바라봤을 때 안이 자세히 잘 보이지는 않고요. 보시는 것과 같이 내부의 프라이버시를 존중받을 수 있는 33에 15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후면부를 보시겠습니다. 리어 램프를 보시면 안쪽에 별 모양으로 벤츠의 문양을 그대로 보여줄 수 있는 디자인을 띠고 있는데요. 저 박세일 대리가 보기에도 이 문양은 이번에 풀 체인지 되면서 바뀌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제 생각에는 조금 더 디자인이 좋았으면 어떨까 싶은데 밤에 보시면 브레이크를 밟을 때마다 뒤에 분들이 아, 이거 진짜 벤츠 이번에 잘 바뀌었구나, 대다수가 그렇게 생각하셔서 저 박세일대로 생각이 지금 많이 바뀌었습니다. 후면부 아래를 보시면 실버 크롬으로 마감을 하면서 클래식한 맛을 더 보여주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요즘 공기도 안 좋고 미세먼지도 많아가지고 환경적으로 국가에서 많은 정책을 내고 있는데 벤츠도 그에 따라서 머플러를 없애고 크롬으로 마무리하면서, 그리고 크롬이 일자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클래식한 맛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익스클루시브 내부로 들어와 봤는데요. 베이지 색깔이 압도적인 게 위에까지 전부 다 베이지로 마감되어서 매우 클래식하고 매우 깔끔하고, 와, 핸들까지 베이지로 되어 있는 게 너무나 이쁜 것 같습니다. 특히나 아래 몰딩 마감까지 전부 다 베이지로 되어 있어서 진짜 베이지 좋아하시는 분들은 저 박세일대리에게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이 차량 찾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을 보시면 익스클루시브는 베이지 색깔을 선택하시면 핸들까지 이렇게 베이지로 되는 모습을 보실 수 있는데요. 일반 AMG 같은 모델은 기본 핸들 베이지 색깔이 아닌 검은색으로 있지만 익스클루시브 베이지 시트 선택하시면 핸들까지 베이지로 가실 수 있습니다. 저번 영상 보셨다시피 아시겠지만 AMG 모델 베이지 색깔을 선택하셨더라도 핸들은 블랙으로 되신 거 볼 수 있고, 아래 마감은 블랙으로 되어 있지만 AMG 같은 경우 익스클루시브는 전부 다 천장까지 베이지로 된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안에 슈퍼 스크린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AMG 모델은 기본 슈퍼 스크린이 포함되어 있지만 익스클루시브 트림에 오시면 슈퍼 스크린은 추가로 장착을 하셔야 됩니다.
익스클루시브 모델일 만큼 내부 센터 콘솔은 우드 트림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여실 때는 이런 식으로 눌러서 여시면 되고, 닫으실 때는 툭 누르고 당기시면 바로 닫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행 중에 비상 깜빡이도 아래 편안하게 돼 있어서 손으로 이렇게 운전하시다가 톡 갖다 놓으면 비상 깜빡이가 켜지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내부를 보시면 기본 ambient light가 이렇게 보이면서 옆에 사이드 도어까지 ambient light가 보이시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온라인 음성 명령 기능을 시작하시기 전에 메르세데스 미 설정을 확인하세요.
위쪽 선루프를 보시면 바로 오픈해 보겠습니다. 손가락을 대고 아래로 슬라이딩을 해주시면 바로 열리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벤츠 같은 경우는 안전성의 문제로 위에 선루프를 하나로 일체형으로 하지 않고 나눠서 구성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오히려 이 선루프는 일체형보다는 나눠져 있는 게 오히려 저 박세일 대리 기준엔 더 개방성이 있는 것 같고요. 더 안전면에서 전복이 되더라도 차가 더 안전한 것 같습니다. 2열 보시면 2열까지 앞에 베이지 마감돼 있고 센터 콘솔 부분, 뒤쪽 후면 리어 콘솔 부분까지 베이지로 마감되어서 제가 무슨 궁전에 온 듯한 느낌을 받고 있고, legroom도 굉장히 편하고 넓습니다. 그리고 이 착좌감 같은 경우에도 앉았을 때 느낌은 너무나 편안하고요. 와, 잠이 오는 게
별이 5개.
기존 익스클루시브 차량에는 슈퍼 스크린도 제외되어 있고 엔지니어링 패키지도 제외되어 있지만, 박세대리가 준비한 차량 보시면 엔지니어링 패키지가 포함된 차량이라서 rear axle이 오른쪽 왼쪽 조향할 때 같이 바퀴가 움직이면서 유턴할 때, 좌회전 우회전할 때 더욱더 자연스럽게 부드럽게 운전을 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익스클루시브 E300 모델 벤츠 알아봤는데요. 저 박세대리 언제나 문의 주시면 모든 재고, 귀한 재고 찾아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출고받으신 제 고객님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이 영상 보시면 재고를 못 찾겠다, 트림을 못 찾겠다 걱정하지 마시고요. 저 박세대리에게 문의 주시면 모든 귀한 재고, 트림, 색상 상관없이 다 찾아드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세일즈맨 박세대리였습니다.